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마늘을 심었는데 이거는 이제 한 구멍에 두 개씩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씩 심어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작년에 이제 주아씨를 뿌려서 도야 마늘을 수확한 건데, 도야 마늘이 이제 큰 거는 저쪽에다가 이제 별도로 심었고, 요거는 조금 이제 중간짜리는 하나씩 해놓은 것보다 그냥 우리가 뽑아서 먹을 거라 그냥 한 구멍에 이렇게 이제 두 개씩 이렇게 심었더니 두 개가 잘 나가지고 이렇게 이제 좀 많이 컸습니다. 많이 컸는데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겨울을 나면은 내년 봄에 이제 두 개씩 요 한 칸에 마늘이 이제 두 개씩 통마늘이 생기게 되는데, 하나보다는 두 개가 나서 요거는 이제 많이는 안 심었지만 요만큼 두 개씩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일 큰 거는 하나씩 심어 가지고 저렇게 이제 굵게 올라왔고, 요거는 이제 작은 거라 두 개씩 이렇게 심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똑같이 이제 한 날 이렇게 이제 마늘을 심었는데, 요쪽이 이제 한정 육종 마늘이고, 저 뒤가 이제 장기 저장 양파 심었고, 가운데 이제 주아씨를 12개에서 15개씩 뿌려서 지금 이제 한 70% 정도 났습니다. 지금도 막 나고 있고, 그 다음에 요 위에는 이제 홍산 마늘을 심었고, 저 뒤로는 이제 도야 마늘을 큰 거를 심어서 싹이 잘 나서 큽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부직포를 덮어 놓으면 이제 11월 달, 12월 달, 1월 달 앞으로 한 두 달, 한 60일, 70일 이제 부직포 덮은 상태에서 겨울을 나게 되면 내년 3월 초에 날씨 봐가며 이제 저녁 때 이렇게 이제 부직포를 벗겨주면 이제 마늘 싹이 이제 어린 것들은 조금 더 컸고 아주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특히 어느 거 막론하고 이제 마늘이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장기 저장 양파고, 그 다음에 뭐 장렬 대파, 특히 장렬 대파 이런 거, 뭐 시금치 모종 이런 거 이제 심으셨으면 꼭 부직포를 덮어 주시면 아주 내년 3월 초에 벗겨보면 너무나 동해 피해 안 받고 좋다는 거를 이제 실감을 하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도야 마늘 이제 중간짜리 두 개씩 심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